형사소송법 상위 제도나 이념 중 자백의 보강 법칙은 헌법의 직접적인 명문의 규정이 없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제십이 조 제칠 항 자백의 보강 법칙, 제이십팔 조 형사보상 청구권, 제십삼 조 제일 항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있습니다. 피고인이 타인의 성명을 모용하였다면 피모용자는 피고인이 아닙니다. 정답은 O입니다. 검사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수집한 경우 이를 제출할 의무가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판사가 경질될 경우 증거조사 신청은 갱신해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판사 경질의 경우는 갱신 절차에 대한 명문의 규정은 없으나 갱신 전의 실체 형성행위는 효력을 상실하므로 다시 할 것을 요구하지만 절차 형성행위는 갱신에 의하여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봅니다. 피고인은 소송법상 수동적 당사자로서의 지위가 인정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즉결 심판을 받은 자가 이에 불복하여 정식 재판을 청구하려고 할 때 정식 재판 청구서를 관할 검찰청 검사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정식 재판을 청구하고자 하는 피고인은 즉결 심판의 선고, 고지를 받은 날부터 칠 일 이내에 정식 재판 청구서를 경찰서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피고인은 소송법상 증거 방법으로서의 지위가 인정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집행유예 판결의 확정이 있는 경우 무죄 추정의 권리가 종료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탄핵주의란 법원이 스스로 절차를 개시하여 심리, 재판하는 주의를 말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규문주의입니다. 소송 능력은 피고인이 당사자로서 유효하게 각종 소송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규문주의란 재판기관과 소추기관을 분리하여 소추기관의 공소제기에 의하여 법원이 절차를 개시하는 주의를 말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탄핵주의입니다. 비약적 상고에서 제일 심 판결에 대한 상고는 제일 심 판결에 대하여 항소가 제기된 때에도 그 효력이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항소가 제기된 때에는 비약적 상고는 효력을 잃습니다. 소송 능력이 없을 때 특별 대리인을 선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피고인의 당사자 능력은 당사자 적격과 구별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소송 능력은 피고인이 소추된 사건을 이해하고 검사의 공격에 대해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의사 능력을 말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재판장은 진술 거부권이 있음을 고지한 후 인정신문을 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은 규문주의의 소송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은 탄핵주의의 소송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규정 중 직권주의의 요소는 심판 범위의 한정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법원의 심판 대상을 확정하도록 한 것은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한 당사자주의적 요소입니다. 수사기관이 피의자를 출석시켜 신문할 때에는 신문 전 피의자의 진술 거부권을 고지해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배상명령 신청인이 공판기일의 통지를 받고도 이 회 불출석하는 경우에는 배상명령 신청을 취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신청인이 공판기일의 통지를 받고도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진술 없이 재판할 수 있습니다. 직권주의는 소송 당사자인 검사와 피고인에게 소송 주도권을 인정하여 당사자의 공격과 방어를 중심으로 심리가 진행되고 법원은 제삼자적 입장에서 당사자의 주장과 입증을 판단하는 소송 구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당사자주의입니다. 피고인 또는 피의자는 사선 변호인 선임권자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증거보전 처분은 증거보전 청구 당사자가 판사의 허가를 얻어 증거보전 처분을 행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판사가 증거보전의 처분을 행합니다. 소송행위는 소송 절차를 조성하는 행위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수사상의 증인신문을 행하는 판사는 재판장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수임판사입니다. 수임판사는 수소법원과 독립하여 소송법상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개개의 법관입니다. 상소 재개의 대리권자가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경우에 그 효과는 피고인에게 영향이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소송행위는 일정한 소송법적 효과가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소송 대리권이 없는 자의 대리는 무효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공소장 변경 신청은 서명 방식으로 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실체 형성 행위에 관해서는 원칙적으로 구두 방식이 요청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기피 신청을 인용한 결정이나 기각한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가 허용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기피 신청의 인용 결정에 대해서는 항고가 불가능합니다. 소송에 관한 서류는 공판의 개정 전에는 공익상 필요 기타 상당한 이유가 없으면 공개하지 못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검사는 검찰 사무에 관하여 소속 상급자의 지휘 감독에 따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적정 절차의 원칙을 구현하기 위한 제도는 구속기간의 제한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구속기간의 제한은 수사와 공소제기의 신속을 위한 제도입니다. 피고인의 공판정에서 공소사실을 자백한 때에는 간이 공판 절차로 심판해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간이 공판 절차의 개시 여부는 법원의 재량사항이므로 피고인이 자백한 경우에도 법원은 간이 공판 절차에 의하여 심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속한 재판을 구현하기 위한 제도는 법원 직원의 제척, 기피, 회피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법원 직원의 제척, 기피, 회피는 적정 절차의 원칙을 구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검사의 직급은 검찰총장과 검사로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증인의 증언은 증거 방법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증거 방법이란 사실 인정의 자료가 되는 유형물로 자체를 말합니다. 증거 자료란 증거 방법을 조사함에 의하여 알게 된 내용을 말합니다.